채환님 안녕하세요. 저는 사람의 말을 들을 때마다 그 사람의 말에 자꾸 제 의지가 약해집니다. 한마디로 친구 중에서 아무리 봐도 제가 귀가 제일 얇은 것 같아요. 이 귀 얇고 어떤 결정에 자꾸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매 순간마다 조마조마한 이 마음은 명상으로 좋아질 수 있을까요? 정말 좀 담담하게 간 큰 여자로 <laughs> 살고 싶습니다. <laughs> 어떻게 하면 채환님처럼 그렇게 편안하게 말할 수 있을까요? 채환님 조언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주셨어요. <laughs> 아, 그래, 귀가 얇다고 이렇게 <laughs> 하시는데 그래요. 아이고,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인간은 살아가면서 마음이 갈대처럼 흔들리는 게 당연해요. 남자의 마음은 뭐 기둥 같고 여자의 마음은 갈대 같다, 그렇지 않습니다. 남자 여자가 따로 없어요. 남녀가 둘이가 아니에요. 사람의 마음은 본래 갈대 같아요. 그런데 옛 성인들도 이 갈대 같은 사람의 마음을 항상 경계하라고 했어요. 스스로가 그 마음을 항상 알아차리고 지켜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움직이는 마음이 느껴질 때마다 고요히 앉아서 호흡을 지켜보고 명상을 하라고 하셨어요. 맹자께서도 명상을 하라. 그러면 부동심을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부동심이에요. 그리고 부동심을 만나기 위해서 뭘 해야 된다? 명상, 고요히 내면을 지켜보고 관조하는, 내 마음을 고요히 관찰하면 항상 변화하는 것을, 항상 하지 않은 것을 꿰뚫어 볼 수 있다. 조견할 수 있다. 관심무상이라 했죠. 그래서 맹자께서는 부동심을 확철대오해야 한다. 큰 깨달음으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부동심을 여러분들 뭐라고 합니까? 대학생 적어볼까요? 부동심 리꼴 흔들리지 않는 마음가짐. 흔들리지 않는 마음가짐을 부동심이라고 해요. 그때 그 우리 공자 맹자 시대에도 서양 철학에서도 이 부동심과 비슷한 얘기가 나와요. 고대 서양 학파인 스토아 학파도 내 마음에 흔들림이 있는데 내 마음이 갑자기 선하다가 갑자기 악하다가 갑자기 좋다가 갑자기 울다가 하는 것은 뭐 때문이다? 바로 우리의 감정 때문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스토아 학파에서. 감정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내 마음의 평정심을 얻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평정심을 얻지 못하는 상태가 괴로운 상태잖아. 그래서 매 순간마다 감정을 지켜보고 알아차려야 된다. 이게 명상이거든요. 그게 동양이나 서양이나 삶을 제대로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감정이 흔들리지 않는 부동심을 키워야 한다, 훈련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부동심의 훈련이 명상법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과 기점명상대학 하는 것은 고대부터 동서양을 막론하고 제대로 된 이성적인 삶, 올바른 삶, 행복한 삶, 불행에서 멀어지는 삶의 가장 기본적인 공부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공부예요. 그러니까 2600년 전의 공부가 그 공부를 우리가 다 해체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그 내용들을 공부하고 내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점명상대학을 다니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맹자는 도대체 스토아학파도 그렇고 맹자도 그렇고 부동심을 깨달으라고 하고 부동심을 훈련하라고 하는데, 부동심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떠한 훈련을 해야 되는가? 여기서 맹자는 두 가지를 훈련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지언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호연지기예요. 호연지기. 자, 맹자가 주장하시는 것은 부동심을 기르는 방법은 지언이라고 했어요. 알지자의 말씀 언자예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이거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내가 말하는 것을 알아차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말을 파악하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남이 말하는 것을 알아차려라. 남의 말 파악인 거예요. 자, 지금 우리가 이걸 왜 배우나요? 부동심을 키우기 위한 훈련 중에서 맹자는 지언과 호연지기를 얘기했는데, 지언에서는 두 가지가 나눠진다. 첫 번째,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파악하라. 두 번째, 그 상대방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파악하라. 남이 지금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지 파악하고, 여기서 내가 이 말을 하면서 내 마음이 어떻게 흔들리는지 감정을 파악하라. 이게 지언 수행이에요. 그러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거 왜냐하면은 지금 질문이 뭐예요? 귀가 얇고 줏대가 없고 마음이 갈대처럼 왔다 갔다 해요. 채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질문이잖아 지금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떤 걸 해야 될까? 첫 번째, 지언하라는 거예요. 상대방이 말할 때 내가 상대방의 말에 감정이 흔들리지 않는가, 줏대 없이 흔들리고 있지 않는가를 알아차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순간 아, 내가 갈대처럼 움직이려고 하는 마음이 멈춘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내가 말하고 있는데 내 말이 상대방이 이 말을 들으면서 어떻게 상대방이 좋게 들을까? 나쁘게 들을까? 이 감정이 올라오는 것을 파악해야 된다. 알아차림해야 된다는 거예요. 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자, 타인의 말, 내 말, 이 모든 것에 어떠한 감정도 흔들림이 없도록 알아차리기. 이것이 무엇이다? 바로 지언이에요. 지언.
중요하죠? 맹자가 말씀하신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근본적으로 지키는 첫 번째 마음은 지언이다. 훈련은 지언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지언에는 여러분들이 사람의 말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 사람의 말을 알아차려야 되죠. 그러면 채환님, 그럼 맞다. 그냥 알아차리면 되는 거예요? 자, 네 가지를 알아차리세요. 네 가지. 상대방의 말이 첫 번째, 편파적인 말인가. 그러니까 상대방이 너무 막 여기는 좋다, 저기는 나쁘다, 저 인간은 좋다, 저 인간은 싫다, 이렇게 편파적으로 분별적으로 얘기하는가를 파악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이 있으면 멀리하는 게 좋다. 부동심을 찾을 게 아니라 아예 멀리하는 게 좋다. 자, 두 번째, 상대방이 말하고 있는데 부정적으로 말하는가. 그러면 그 사람은 멀리하라는 거예요. 부동심을 떠나서. 세 번째, 그 사람이 속이는 말을 하는가 지켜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궁한 말을 하는가. 이 궁한 말에서 갈로에서 대학생은 적어보세요. 죽는 소리. 아이고 죽겠다, 힘들어 죽겠다, 장사 안 돼 죽겠다, 남편 때문에 죽겠다, 자식 때문에 죽겠다, 이런 소리를 친구한테 자꾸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멀리 하는 게 좋다. 내 부동심을 흔들리게 하는 사람들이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편파적인 말, 두 번째 부정적인 말, 세 번째 속이는 말, 네 번째 궁한 말. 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은 내 부동심을 흔드는 중요한 원인이 될 수 있다. 안 좋은 원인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멀리 하는 것이 좋다. 사회 살다 보면 이런 사람들이 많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것들을 좀 걸러내고 여러분들께서 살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공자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죠. 여러분들, 말을 부끄럽게 하고 뭔가 미심쩍게 하는 사람은 결국은 배반한다 하셨어요. 공자께서 주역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이 머뭇머뭇하는 사람들 조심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 의심이 가는 사람은 말이 너무 앞뒤가 맞지 않고 산만하다 하셨어요. 공자께서는. 그러니까 너무 산만하게 이 말했다가 저 말했다가 앞뒤가 맞지 않는 사람은 뭐다? 의심스러운 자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리고 겸손하고 길한 사람, 지혜가 있는 사람은 항상 말이 적고 꼭 필요한 말만 한다. 이게 묵언이에요. 공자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붓다께서도 말씀하시고. 자, 그리고 성질이 조급한 사람은 말이 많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말이 왔다 갔다 분별하고 앞뒤가 안 맞는 사람, 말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악을 행할, 그러니까 선을 모아 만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악행을 할 원인을 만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공자께서도 말씀하시고 지금 여기 맹자께서도 말씀하신 내용들, 지언의 내용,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 다시 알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호연지기. 자, 호연지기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마음의 뚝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스스로에 대한 믿음의 의지라고 볼 수 있고 내가 지금 가는 길에 대한 믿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게 뭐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에요. 이게 부동심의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호연지기를 길러라 이런 말이 있죠. 호연지기를 기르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남들의 말에 현혹되지 않습니다. 남들의 말에 현혹되는 사람은 보통 자신에 대한 믿음이 사라진 사람이에요. 자, 그럼 호연지기는 어떻게 키우느냐? 따라해 봅니다. 의로운 일을 하라는 거예요. 호연지기는 어떻게 키운다? 의로운 일. 이게 또 뭐예요? 나눔과 봉사예요. 자, 공자께서도 말씀하시고 맹자께서도 말씀하시고 붓다도 자타보리 보리심 베풀으라고 자비를 베풀으라고 하고 예수님도 사랑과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고 이웃을 내 몸처럼 아끼라 그러고 다 뭐예요? 나눔과 봉사가 또 들어가요. 공자든 맹자든. 그래서 수행하는 사람은 당연히 나눔과 봉사를 하시는 거예요. 호연지기를 기르기 위해서 내 돈 많이 벌고 내 의지 키워서 되는 게 아니라 의로운 일을 쌓아나가라. 이걸 두 글자로 집의라고 해요. 집의. 집착 말고 집의. 의로운 일에 쌓아나가 집을 만들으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복덕을 짓는 일이에요. 이게 덕행을 하는 일이에요. 그러면 호연지기가 알아서 내 마음에 쌓여서 세상 밖으로 뻗어나가게 된다. 이것이 호연지기예요. 그래서 지언과 호연지기 이 두 가지를 매 순간마다 노력하고 행한다면 우리는 살아가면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바로 부동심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하셨어요. 이 내용 안에는 수행과 나눔과 봉사가 반드시 들어간다. 그리고 묵언하라, 그리고 말 조심해라 라는 내용이 깊이 들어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기억하고요. 편파적인 말, 부정적인 말, 궁한 말, 속이는 말, 이런 말들을 멀리하고 나도 혹여나 그런 말들을 하고 있지 않은가 매 순간마다 지켜보고 알아차리셔야 됩니다. 희망입니다.